예, 안녕하십니까. 좋은 생각입니다. 제 개인 신상에 뭐 위치 이동이 있어서 이렇게 한번 떠들어 봅니다. 제가 기존에 자전거 관련 일을 하다가 뭐 지금 현재 그 일을 완전히 접을 수는 없는 상황이어서 차곡차곡 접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국내에 데이데이 deeps, 딥스라는 브랜드와 몇 가지 제품을 데이데이 생활 안경 등 이런 걸 전국에 영업을 하고 판매, 제작 판매를 하고 있는 스포츠 비전이라는 곳에 이직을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최근에 어 아직 한 달이 안 되는데 한 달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이렇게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영업과 여러 가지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사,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이제 자전거 분야에서 약간 자전거는 제가 즐기는 쪽으로 바뀌는 형태가 될 것 같고, 자전거 관련 일은 뭐 당장 이렇게 제가 싹 또 끊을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자전거 대회 사진 찍는 거라든지 이런 건 계속 진행을 할 것인데, 주업이었던 자전거 도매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약간 손을 뒤로 놓는 형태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형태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갖다가 설명을 드리고자 뭐 한번 이렇게 영상을 찍어 봅니다. 자전거를 제가 입문을 하고 나서 자전거를 한 달에 한 번, 두 달에 한 번, 석 달에 한 번 이렇게 자전거를 칠, 팔, 뭐 육십 대, 한, 제가 자전거 일을 시작한 게 자전거 육십 대 정도 바꿨을 땐가 그때 시작을 한 것 같아요. 자전거가 너무 좋아서 뭐 뒤늦게 들어와서 여러 가지 일을 하고 하면서 안 좋은 거 좋은 것도 보고 굉장히 어려우면서 몇 년 동안 자전거 사진 찍는 거에 너무 미쳐 있다 보니까 본업인 부분에 대해서 너무 소홀했던 부분이 제가 안 된 뭐 이렇게 어려움을 경험하는 계기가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보통 뭐 자, 저도 자전거를 타고 주변에서 자전거를 타시는 분들이 있지만 뭐 마진 구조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남아야지 장사를 하는데, 현재 뭐 자전거 쪽에서는 굉장히 적자를 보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시죠. 자전거 매장을 운영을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수입을 하시는 분들이나 서비스는 개선이 되진 않고 마진이 떨어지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 개인적으로 마진을 어느 정도 봐야지 거기서 서비스가 좋은 품질의 서비스가 나오는데, 단순한 예로 제가 자전거를 맨 처음에 살 때는 자전거 안에 구매 금액 안에 서비스 비용이 같이 포함이 돼서 마진이 그렇게 해서 판매가 되어지는 형태였는데, 현재는 그런 서비스 개념보다는 제품을 사고 서비스는 별도로 이렇게 하는 형태로 바뀌었어요. 왜 그러냐면 단순하게 뭐 백만 원어치를 팔았다 그러면 그 재고에 대한 부담이라든지 이런 거, 뭐 월세, 임대료, 뭐 인건비 이런 걸 생각을 했을 때 대략 통상적으로 뭐 이삼십만 원이 남는다 치면 이삼십만 원이 다 남아야지 그 샵에서 운영이 되면서 좋은 품질의 서비스를 제공을 할 수가 있는데, 현재는 그런 것보다는 거기서 몇 프로 깎아주세요 그러면 순수하게 남는 금액에서 깎아주는 게 아니라 남는 인건비, 임대료 이런 거 포함한 금액에서 깎아주다 보니까, 디스카운트를 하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샵을 운영하는 쪽에서 비용 자체가 남지 때문에, 왜냐면 매장을 운영하려면 고정적으로 들어가는 비용과 인건비 이런 게 있는데 이런 거에 대한 수익률이 나오지를 않는 상태인 샵이 굉장히 많아요. 제가 아는 분들도 굉장히 그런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도 많고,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그분들이 계속 마이너스를 갈 수는 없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면 계속 적자를 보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몇 분들 이렇게 보면 제가 몇 분을 봐도 어떤 형태냐면 자전거 사업을 접고 싶은데 지금까지 있는 재고나 현재 있는 재고, 그 다음에 고정비 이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이걸 한순간에 접을 수가 없어요. 저도 마찬가지지만 한순간에 아, 나 이게 도저히 안 되겠다 해갖고 완전히 파산 신고를 하지 않는 한 접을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다. 그렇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지금 형태가 어떻게 되냐면, 심지어 며칠 전에 어떤 샵 사장님이 올린 글에 후기, 이제 네이버나 이런 후기를 봤는데 정가를 받았다고 양아치라는 형태의 글을 써놨어요. 후기를. 양아치였나? 아무튼 그런 형태로 써놨는데, 정상가를 받는 게 양아치라는 게 전 이해가 안 되는데 자전거 쪽 국한돼서 이게 통용이 되고 있는 게, 어찌 보면 자전거를 진짜 자전거 판매가 호황을 누릴 때 어, 그 문화 자체를 수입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매장을 하시는 분들이나 유통하시는 관련된 업자분들이 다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 만들어 놓은 게 지금 이제 회오리 쳐서 다시 돌아오고 있는 건데, 그러다 보니까 소비자분들은 정상가를 주면 왠지 억울하다는 느낌이 드는 게 사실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러지 않으려고 할인된 가격, 왜냐면 장사가 안 되니까 이 동네 가거나 저 동네 가거나 진짜 내가 원하는 제품이 아닌, 뭐 이렇게 진짜 원하는 제품이라면 진짜 울며, 울면서라도 정상가를 주고 사는데, 그게 아닌 이상 다 할인을 해서 산다는 거죠. 그러면 다들 보면 그렇게 정형화돼 있다 보니까 옆에서 누가 샀어 그러면 이제 이런 형태예요. 야, 너 바가지 썼어, 이런 형태가 되거든요. 그런 게 이제 자전거 쪽에 문화가 형성이 돼 있다 보니까 어떤 서비스, 샵에 가서 작은 서비스를 받거나 이런 거에 대해서 내가 비용을 지불하려고 하는 사람이 많지가 않아요. 저 또한 물론 이제 그런 사람일 수도 있지만 관계 있는 분들이 그냥 안쓰러워서 그냥 너는 그냥 가 뭐 이런 형태지만, 샵에 가서 어떤 서비스라든지 우리가 단순한 예로 마트나 이런 데 가서 할인을 받지도 않고, 자동차 정비를 할 때도 자동차 정비 같은 경우는 부품별로 서비스 비용이 다 들어가 있어요. 서비스 비용이 다 들어가 있는데 그거 가지고 뭐라고 하는 사람이 없어요. 보면 깎아달라고 얘기해달라는 사람도 없고 다 그런 형태인데, 유독 자전거만 손에 기름 묻혀가서 체인 만져주고 자전거 정비해주고 났는데 서비스 비용 뭐 예를 들어 오천 원이다, 만 원이다 이렇게 하면 와, 이거 도둑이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럼 입장 바꿔 생각을 해서 그분들이 다른 사람한테 그랬을 경우 자기 본인은 어떻게 했냐 이거죠. 어차피 다 우리가 다 알고 지내는 사람이고, 물론 그거에 반해서 진짜 나쁜 사람들도 있죠. 뭐 일반 사회에서도 늘 착한 사람만 있는 게 아니니까 나쁜 곳도 있고 착한 곳도 있는데, 뭐 지금 형태가 착한 곳도 피해를 보고 있으니까 가급적이면 지금 이제 자전거 쪽에 종사하시는 분들이라든지 본인이 그 샵을 계속 오래 유지하고 싶고 편안하게 다니고 싶으시다면 이 샵이 너무 좋다든가 그러면 정상 비용을 주시는 걸 좀 그런 형태의 문화가 정당한 서비스 차지 그리고 정당한 서비스 이런 형태가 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뭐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쪽까지 흘러갔는데, 저는 이제 뭐 상황이 그런 상황에서 말씀드린 대로 단절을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에요. 그래서 계속 사진과 유튜브와 이런 건 병행을 해서 가지만, 전체적으로 이제 업무 자체가 낮 시간에 주중에 낮에는 이곳 지금 안암로 백육 번 안암로 육, 백육에 항상 상주를 하고 있기 때문에 특별한 일이 없으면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이 근처를, 고대 근처를 지나시다가 들려보고 싶으신 분은, 커피 한잔 하고 싶으신 분은 오셔도 상관없고요. 같이 커피를 먹으면서 수다 떠는 거 너무 좋아요. 뭐 앉아서 업무 보는 것보다 그게 훨 낫겠죠. 이렇게 스포츠 비전이라는 회사로 옮기게 되었고, 지금 이제 하고 있는 브랜드들이 뭐 이렇게 대표적인 deeps, 선글라스, 제가 요 근래 이제 자꾸 편광 선글라스나 이런 뭐 이런 선글라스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하는 것도 예전부터 알고는 있었지만, 뭐 일단 제 업이 됐으니까 열심히 이 제품을 홍보하고 떠들어 보겠습니다. 또 이곳이 어떤 곳이냐면 이렇게 루디 제품을 루디 제품을 안경점에 유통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정식으로 유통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정식 유통을 하는 업체니까 언제든지 궁금하신 점이나 뭐 문의사항 있으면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늘 좋은생각 황병준을 응원해 주시고 후원해 주시고 하시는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그 주말의 내용은 바뀌는 건 없어요. 주말의 내용은 바뀌는 건 없고, 다행히 어 스포츠비전 측의 배려로 주말에 제가 움직이는 거에 대해서는 크게 뭐 규제받거나 그런 건 없고, 오히려 지원을 받으면 지원을 받았지 규제받는 건 없으니까 내년 시즌에 또 더 제가 이제 금전적인 여유가 더 되면 뭐 몇 년 동안 사진으로 대회장 쫓아다니면서 뭐 엄청나게 쏟아 부었지만, 뭐 다시 그거는 계속 이제 제가 월급을 받아서 제 사비를 가든지 아니면 다른 방법을 통해서 대회장에서 소중한 추억을 같이 사진이나 영상으로 남기는 일은 계속 진행을 할 겁니다. 이상 뭐 장시간 뭐 삶의 넋두리지만 이게 이 얘기가 좀 뭐 그냥 맨정신으로 하기는 좀 그렇지만 술 한잔 하면서 얘기하면 재밌거든요. 이런 얘기가 아픈 과거이고 슬픈 과거이고, 하지만 내가 좋아서 했던 거고 내가 좋아서 했던 결과이기 때문에 그렇게 뭐 누구를 원망하거나 뭐 그럴 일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다 살아가는 과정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더 많은 응원과 박수를 뭐 관심도 보여주시고 뭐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구독하기도 눌러주시고 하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겨울 시즌 잘 나시고 뭐 십이월 얼마 남지 않았지만 앞으로 십이월 달도 잘 보내시고 즐거운 일만 늘 주변에 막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좋은생각 황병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